아,
늘 기억해두지. 정의의 심판을 내릴 때가 왔다.
로라스 죽을 때가 왔다는데? 아, 잠만 실패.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위치를 잘못 잡았네. 근데 로라스 왜 죽었지?
그래가지고 죽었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그래.
난 살아있는 줄 알고
태워버릴 게 많이 남았네.
내가 정신이 아닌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그래도 용성은 쓸 줄 아는.
정말 대단한.
음, 당신 꾀하네.
아, 정말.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거
정말 대단한.
뭐래? 이겨!
아, 하울링!
저기, 저기. 어어어. <laughs> 난 제가 죽였다.
오호! 그래. 아까 스테이 뺐고.
오른쪽 기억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늘 기억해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다, 삼분의 일.
정의의 심판을 내릴 때가 왔다.
와우. 잘 죽네. 어? 넌, 베인 잘하면 좋겠다. 오, 예. <laughs>
죽어!
아이고, 아쉽다.
태워버릴 게 많이 남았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이씨. 졸질. 가장 빠르게 나와서 가장 빠르게 죽었네, 엘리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가운데 터져요.
어제, 어제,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처음에 좀 노려보자. 근데 공이 없다, 우리. 안 해도 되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기해야겠다. 공까지 안 나와.
이제 그만 괴롭혀.
저기 절정이라서.
빨리 들어와! 제법이군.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전
심판의 준비는 끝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잘 싸웠네. 해외인데 이겼네. 아, 근데, 뭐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로라스가 왜 이렇게 잘하지?
<laughs> 저기 건풍 쏘는 것이다.
내가 예상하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애가 잘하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래 로라스 때문에 나비 한 거거든, 내가.
아, 그래.
보통 딜이 안 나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비 저거 내 거. 아이고, 저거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힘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되게 약간,
네, 기억해두지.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아,
어? 얘,
어, 아니야. 어, 잠무 아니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니야. 형짜리야. 형짜리라고, 씨. 오, 존나 잘 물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 아, 잠깐 죽어버렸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급해서 장갑 찍었네. 아이, 몰라.
아, 아이고. 죽었다. 미안. 못 봤어, 뒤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피 없어서 빠졌어야 되는데.
어, 나 살려. 어, 저걸.
야, 조명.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도망가지. 형 도망갈 수 있었는데. 아이,
어,
태워버릴 게 많이 남았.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줘야 되나?
아, 아까워. 뭔지도 못 봐서 나. 어딜 수도 있겠는데. 아니구나.
정의의 심판을 내릴 때가 왔다.
뭐지? 아까 전에 뭐, 아,
건물을 파괴하자.
이바지 나와야 될 타이밍. 장갑을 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심판의 준비는 끝났다. 정의의 심판을 내릴 때가 왔다. 심판의 준비는 끝났다. 정의의 심판을 내릴 때가 왔다.
저 그게.
심판을 시작하겠다.
이거 이걸.
심판의 준비는 끝났다. 정의의 심판을 내릴 때가 왔다.
잘
심판의 준비는 끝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헤, 바로니라 뭐라 그랬지.
아군이
뭔데 방어야? 어쩐지 그냥 가더라. 애들이 짠나 쿨하더라고. 저 크게 있다. 어, 그랬나?
정말 대단한.
아!
안돼.
먹었어.
휴톤이 죽겠다.
해외가.
각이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각은 벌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오케이.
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캔했어. 캔했어. 오, 옥상에 올라가자. 옥상에 올라갔어.
아니, 레오노르 그 상태라서 안 쓴 건데.
아, 저리 쓰고 끊어지요.
어, 얘도 먼저
잘 안 되는구나.
이럴 수가 있어.
이런 판도 있네.